내가 누구게? 안녕하서우. 안녕하세요. <laughs> 화난 얼굴 아니에요. 집 앞 로비입니다. 오늘도 버스를 타고 어디론가 갑니다. 예쁜 하늘의 구름이 유리 빌딩에 비춰져서 너무 예쁜 하루를 시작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그림들이 팔고 있어요. 이런 곳에서 산 것들을 액자로 만들어서 보관하고 있어요.
무엇을 구경하고 계십니까? 무엇을 구경하고 계십니까?
여기 뉴욕, 뉴욕이랑 뉴욕 배경 그림이 너무너무 예쁘네요. 여긴 바로 덤보예요. 맨하탄 브릿지가 뒤에 보이는 곳이에요. 여기 덤보는 예쁘다고 워낙 소문이 난 곳이어서요. 웨딩 촬영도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 뒤쪽으로 와보면 맨하탄 브릿지와 브루클린 브릿지가 둘 다 보이는 공원이 있어요. 이곳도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공기도 너무 좋고 뉴욕의 한가로운 날이었습니다. 까불이 또 신났네요. <laughs> 뮤지엄 앞에 있는 곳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또 저는 어, 덤보 구경을 마치고 충동적으로 어디론가 갑자기 갑니다. 근데 너무 신기하게 전날 맨해튼에서 공연하시던 분들을 만났어요. 하루 전인데 같은 분들을 보니까 너무 반가웠어요. 배를 타러 터미널로 갑니다. 저는 배를 정말 너무 무서워하는데요. 음, 오늘은 무슨 용기인지 배를 타고 무언가 보러 갑니다.
지금 어디 가시는 겁니까?
지금 뉴저지에 가요.
뉴저지요?
네. 자유의 여신상.
스탠튼 아일랜드 보러 가, 스탠튼 아일랜드 가시는 거 아닙니까?
네. 그 자유의 여신상 보러 가요. 벌써 멀리 보이는 자유의 여신상이에요.
드디어 보이는 자유의 여신상. 점점 가까워지는 자유의 여신상. 십삼 년 전에 와보고 이번에 처음 와봤어요. 그때 뉴욕에서 한동안 지낼 때 친한 언니가 여기에서 살고 있었거든요. 그때 그 언니가 저를 정말 많이 도와주고, 어, 여기도 구경시켜주고, 음, 뉴욕도 다 구경시켜주고 그랬어요. 미국에서 살고 있었던 가족들도 모두 저를 정말 많이 도와줬었어요. 회복이 그때는 엄청 느렸는데 저에게 그 시간은 정말 값지고 행복했었습니다. 음. 그때를 떠올리며 행복하게 잘 구경하고 왔습니다. 음. 뉴욕의 삐용삐용 소리를 들으며 오늘의 미션을 하러 갑니다. 삐용삐용 소리 들리시나요?
이제는 이 소리가 안 들리면 뉴욕 같지가 않아요. 가는 길에 성당이 보이더라고요. 성당을 본 김에 저는 기도를 또 해봅니다. 제가 온 곳은 월스트리트의 황소를 보러 왔어요. 와, 역시나 사람이 많네요. 저희 엄마가 뉴욕에 있을 때 저를 여기로 데려왔었어요. 한 이십 년 전 신인 때였어요. 여기에 엄마랑 같이 와서 소원을 빌었었어요. 저 황소의 저기를 만지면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그때 딱 발견한 곳은 기념품 파는 곳이었습니다. 여기서 저는 심사숙고해서 고른 것은 어, 작은 유리 황소였어요.
이어서
소원이 이루어져라. 우리 언니 소원 이루어져라. 소원이 이루어져라. 우리 언니 소원 이루어져라. 제가 산 유리 황소예요. 예쁘죠? 저는 이제 배고파서 다른 곳으로 이동합니다. 여긴 바로 첼시 마켓이에요.
Seafood를 많이 맛있게 저렴하게 먹을 수 있는 첼시마켓.
첼시 마켓은 마켓도 있지만 엄청 큰 건물로 되어 있어서 이것저것 많은 걸 팔고 있어요. 선물 가게도 보이고요. 레스토랑도 많고요. 예쁜 디저트도 팔고요. 타코집도 유명한 집이 있고요.
드디어 온 seafood 바입니다.
바지랑 oyster. 여기다 이제 메뉴를 이렇게 적어놓네요. Oyster 봐.
너무너무 싱싱한 seafood들이 이렇게 팔고 있어요. 너무너무 제가 좋아하는 oyster도 있습니다.
저번에 왔을 때보다 사람이 많이 없어.
제가 너무 좋아하는 해초 샐러드.
와사비, 그리고 tuna.
각종 소스들도 많이 팔고 있습니다. 냉동식품도 있고요.
여기가
아, 이렇게 시즈닝 해 놓은, 어, 요리 재료들도 팔고 있더라고요. 바로 간단하게 요리를 해서 먹을 수 있는 것들이에요.
우니, 우니. 어, 이것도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여긴 이렇게 뉴욕 한복판에 있는 수산물 시장입니다.
이거는 이불.
한국으로 치면 노량진 수산시장 같은 곳? 지하에 있는 마트에서 야채들도 쇼핑을 했습니다. 특이하게 생겼죠? <laughs> 이것저것 먹고 저는 집으로 갑니다. 지하철을 타고 슝슝. 화난 얼굴 아니에요. <laughs> 집 앞에 거의 다 오니까 역시 마음이 아주 아주 편합니다. 오늘도 날씨 최고였다. 그지? 장본 거 요리해서 집 앞으로 나왔어요. 저희 바로 집 앞에는 이렇게 허드슨강이 보이는 곳인데 <gasps> 우와, 오리 천국이에요.
Oh my god.
오늘 오리들 모임 있나 봐요. 여기서 다 모였어요. <laughs>
어머머머머머.
제가 가장 좋아하는 시간이에요. 해질녘 집 앞 허드슨강을 보며 행복한 저녁 식사. 이렇게 오늘도 뉴욕에서의 하루였습니다. 저의 소원은 친한 언니를 위한 기도였어요. 여러분들도 원하는 소원이 꼭 이뤄지시길 기도합니다. 뉴욕에서의 덤보를 보고 브루클린 브릿지, 맨하탄 브릿지, 공원, 타임아웃 마켓, 자유의 여신상, 월스트리트 황소, 첼시 마켓 seafood bar, 뉴욕의 지하철, 강가, 집 앞 허드슨 강에서의 디너, 모든 것이 행복했다. 다음 주에 또 올게요. 그때까지 모두 건강하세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그럼 안녕. 바이.